자, 그림같이 도로망이 있다. 아름이하고 다운이는 A, B 지점에서 서로를 향해 출발하여 최단 경로로 움직인다. 아름이의 속력이 다운이의 속력의 몇 배? 2배일 때 아름이와 다운이가 만나는 경우를 구하라고 했어. 즉 우리가 첫 번째 짚고 가야 될 건 뭐냐면 아름이라는 속력이 다운이의 속력의 2배라고 했습니다. 그럼 우리가 움직이는 걸 따져보면은 총 몇 칸 움직이냐면은 한 칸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칸. 총 9칸을 움직이게 될 건데 이 9칸이 아름이하고 다운이가 나눠서 움직이게 되겠죠. 근데 아름이가 다운이 속력의 2배라고 했으니까 다운이가 3만큼 움직이면 아름이는 6만큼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얘들을 한번 움직여 보자고요. 자, 여기가 다운이고 여기가 아름이다. 그러면 우리가 해보면은, 자, 다운이는 딱 3칸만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 여기로 오든지, 하나, 둘, 셋 여기로 오든지, 하나, 둘, 셋 여기로 오든지, 하나, 둘, 셋 여기로 온단 말이야. 그러면 아름이와 다운이는 이 X 표시한 곳에서 만날 건데 이 X 표시한 곳에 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자고요. 그럼 다운이부터 볼게요. 1, 1, 1, 1. 여기도 1, 1. 여기는 2, 여기는 3, 여기도 3. 이렇게 되고, 위에도 빠졌네요. 1. 그 다음에 아름이도 볼게요. 1, 1, 1, 1, 1, 1, 1. 여기는 여기들이구나. 2, 3, 4. 여기는 3, 6, 10. 여기는 4, 10. 여기는 20. 여기는 5, 15. 그 다음에 여기는 6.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여기 오는 거, 여기 오는 거 한 가지, 여기 오는 거 6, 3, 18가지, 여기 오는 거 15 곱하기 3, 45가지, 여기 오는 거 20 곱하기 1, 20가지가 되겠죠. 따라서 이걸 다 더하면 84가지다.